훔치자. 챌린저 간다 이 아이디. 바로 저격이라고. 저격 괜찮아요 형님. 같은 편 걸리면은 점수 올라가는 건데 저 상대편 가면은 방풀해도 점수 떨어질 텐데. 아, 블랑이 어서오고. 이걸 들어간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피즈 존나 존물이 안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뒤치기 갈게요. 개 먹을 때 스킬 빠지면. 아, 피했다 피했다. 스마 왜 안 썼어 봉준아? 스마 썼으면 잡는 건데? 왜 스마 안 썼지?
완벽한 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걸 왜 스마 안 썼지 봉준아? 멍 때리네? 이런 거 하면 안 돼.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욕 먹어도 되는 타이밍이지. 알리랑 신짜오 집 갔지 지금. 와드 절대 용쪽이 없을 거고.
우주류는 인간의 사랑.
좀 와드. 베이가 스킬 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걸로 해줄래? 아이고 내 욕 먹을 때 그냥 가, 가지 말지 친구들아.
적 더블
괜히 가가지고 손해보네. 성고 쓰기 전에 제압해주는 센스. 없어 없어 없어. 알리 집 갔어. 다이아 하면은 다이아 한 이까지는 직행하겠는데 듀오 안 해도? 듀오 할 필요도 없네. 너무 못하네. 그래서 아칼리 좋다. 그래서 아까부터 불피하던 거 진짜로 이렙 차지 벌써. 정글에 스무사하고 전령 쪽 다니지 말고 bottom 한번 풀어줘야 되겠거든. 이거 보니까 베이가 너무 못해가지고 bottom 이거 베인 너무 크면 나 베인한테 더블 버프 들어가면 힘든데. 시야도 확보 안 해놓고 해서 와달라고 저도 징징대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야.
마이는 상황 따라 닌탑도 괜찮고 헬멧도 괜찮아요. 상황마다 다른 거지 뭐. 골렘 없고. 이게 잘, 잘 돌아가는지? 뒤 잘 잡았어요 이거. 성고. 성고 때문에 위험하다.
날뛰고 있습니다.
안 잡아지냐 저거? 어, 죽어 잡았어. 진짜 내한테 회복 써주지 차라리. 이거 내한테 회복 안 써주고 선배 쓸 게 아니었는데. 사연수준 그 사연수준. 야, 무리하지 말고 욕먹으면 된다 아칼리야. 알 필요 없다. 괜히 가, 어, 이거 이거 꼬는 건데 아칼리 가면? 진짜 없지? 가서 봐라. 인생 너무 살기 힘들다고? 원래 인생이 힘들어.
미드 밀어줘야지. 무리하지 마라. 잡았나?
더블 킬.
뭘? 아칼리 무시고. 잡아질 것 같은데 이거? 여기 빠져서
공격한 일
이게 더 정확하죠, 그죠? 재간동이 함부로 써가지고 라인 정리하는 퀴즈는 그냥 롤 적으면 된다. 플레고 다이하고 할 거 없이. 완벽하다 이게. 전적 이거 다른 거야, 다른 거. 다른 거 찍어놓은 거. 아, 이거 안 바꾼 거야, 전적. 모데카이지 이거. 여기 와든가 왜 빠지지? 이렇게 쫄았네. 이 정도로 쫄, 쫄 이유가 있냐, 그게?
시작하리.
지가 이기는 줄 알지? 오대 새끼들이 잘못된 게 최강 챔프니까 하면 지가 이기는 줄 알아, 나한테. 그죠? 족밥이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만 쓰면은 보통이 정글 오면은 지가 제일 센 줄 알아. 손도 사고. 아이스킨 사니, 사니까 더 안 되더라. 공캐보다 티어 더 높아, 엠엠알 때문에. 이거는, 페이커식 운영으로 가는 게 맞아. 개인 오 킬 찝찝한데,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인신구르기 송고 때문에 제아킬 주기 싫은데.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송고 천천히 가는 이게 알파 타이밍에 송고 타이밍 전에 들어가야지 이겨져요, 베인은.
신.
삼용 이전력. 아, 마이크로소드 안 가네. 아, 무대 안 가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즘 마이 아예 바꿨어, 템트리를. 베인 한번 더 잡으면 멘탈 나갈 것 같은데 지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베인 쭉 라인 밀겠지? 일로 오겠지? 베인 사람이면 일로 온다. 안 오고 라인 미는 것 같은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
이 전력 못, 못 보겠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싸우면 죽인다 하는데 전력 빨리 불자. 전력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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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력 제발 전력 제발.
아군이
아우 개새끼가 못 풀 것 같더라 왠지. 아 잡고 풀까 저도 고민했는데 이 풀고 잡으려고 하면 빠지잖아 벌써. 아 좀 아깝네. 아끼다 똥됐네. 이거 삼, 이게 삼, 일승이까지 박으려고 그랬는데 한번 잡고 싶었다.
목적
아칼리가 피즈보다 잘 크긴 했는데
공격한 일.
좀 좀 이상하긴 하네. 내랑 싸움 다랩차. 재간동이? 갈래?
단 하나 둘.
아 씨발 도착했는데 이거 재간동이랑 더 도는 거 아니야? 아 고아깝다. 이거. 따라갈라다가 와봐 와봐 지금 와봐 와봐. 아칼리 있거든. 와봐 와봐 와봐. 아니 저 잡지. 아니 궁 빼지. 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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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페이커 센바이 그랬죠? 버리고 버리라고. 이러니까 이 새끼 다이아 어 살아갔네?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오 아칼리 십오 피. 죽었으면은 욕할려 했는데 안 죽었네.
피즈가 맞고 있어가지고 골 때리네. 뭐 다이브가 안 되네 피즈. 초시계랑 제가 제간동이 제간동이 썼네. 초시계 맞댈게요.
알고 보세요.
초시계 쓰라.
전장의
초시계 안 쓰네?
전설의
아, 플레 수준 봐라. 제가 초시계 있는 것도 몰라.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근데 한번 잡아주면 탈출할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 누가 키워도 말 나올 것 같은데, 그죠? 오라가 없으면 따라가기가 좀 힘들어서. 뒷미녀 먹을 때다 먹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이 새끼야. 플레 모델까지 존나 카와이하네. 모데 잡기가 존나 쉬운 게 스킬 피해버리면 할 게 없으니까, 모데가. 어, 내리지 마, 쟤 때문에. 빨리 치자. 저번에 유튜브 가고 존나 나와서 딴딴 요즘 형하고 말했다고? 아, 피가 안 가게 피가 오피야, 오피 마이. 십오 피야.
길을 안내하겠소. 적은 여러
장로 먹고 끝내보고 싶었는데 장로 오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게 스플릿 때문에 존나 지려버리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대 피 킥실이 없어가지고 찜찜한데 공 맞으면 괜히 뭐 제약킬 줄 필요 없지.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혼자 만렙이라고? 그네. 진짜 오렙차도 오렙차. 캐시가 가지고 끝내면 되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장로 먹고 훌륭하게 정글 오렙차면은 뭐 다이아까지 가도 죽기 싫으니까 초식이 하나 갈까? 심하다 심해.
못 보시.
사실상 상대편 입장에서는 이겨야 되는 게임인데 마이 때문에 지네. 그냥 중기로 막아. 아, 한번 더 밀어라. 더 밀고 싶지 않아. 마이. 베이나 한번 더 밀어라. 그래서 한번 더 밀러 온나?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한번 온나? 바로 잡아줄게. 그렇지. 좋았어. 등기만 알파 간다 이 새끼야. 떠주시고요. 너무 좋고요. 알파 까시기 굿. 빠빠이. 팀원 때문에 못 올라간다 못 올라간다 하는데 지가 못해서 못 올라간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바텀 삼 킬 팔 대 사 킬 구 대. 진짜 생각 없이 게임한다 이 새끼들, 그지? 게임 끝내면 되는 건데. 쳐 쳐 쳐 가줄게.
적이 학살 중.
야, 이거 게임 길어지면 안 좋은데? 장로 바로 먹고 게임 못 끝내는 거 안 좋은데 그럼 조용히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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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알려잖아. 미친 뭐 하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싸움까지 위에 있는. 와, 이거 한타 안 해도 되는 상황에서 한타 처하고 있네. 다른, 다른 거 바로 먹으면 되는데. 졸라 대주네, 진짜? 이거, 뭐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리 존나 거슬린다, 가갑 알리, 진짜. 이거 쿵쾅 때문에 베인 인신구르기 할 때 잡을 수가 없네. 그냥 가자고, 아칼리야. top을 왜 미냐, 장로인데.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진짜 이해가 안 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플레이 이 새끼들. 와. 또 물려가지고 지겠지, 지금하고. 이걸 또 쳐맞고 있네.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맞 내가 봤을 때.
전장의 화신입니다.
계속 이즈가 물리고 시간을 주네, 보니까.
길을 안내하겠소.
다 있었으면 다 있는데. 와, 씨, 따로 노는 거 수준 봐라. 피즈가 기본 개념이 있는 놈이고, 이즈가 개념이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돌아왔어, 돌아왔어.
잘 보시오.
피즈를 내가 쏠겠다고 그냥 백도하는 게 나아 보이는데, 이거 사 대 사 싸워야 돼. 넷막으로 오잖아. 싸움, 싸움 걸어, 싸움 걸어, 싸움 걸으라고. 집 보내지 말라고. 집 안 보내면 되잖아. 아, 집 보냈다. 아, 집 안 보내면 게임 끝나는 건데 또 집 보냈지. 런정란번 더 먹어야겠다. 사람 새끼 없다, 지금. 어차피 밀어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먹을 필요 없다고 바로 먹고 끝내면 된다, 사먹책이라. 바로 씌우고. 오게 만들어서 한타 하면 돼, 그냥. 내가 봤을 때 장로 먹는 거보다 애새끼들 다 달라들 때 그냥 미드 푸시 해가지고 게임 끝내는 게 나아 보이거든. 아칼리 또 물려. 근데 굳이 안 들어가도 될 걸. 계속 들어가서 대주네. 일부러 그러나? 진짜로? 애들 일부러 그러나요? 또 물렸네, 이제. 아, 이거 뭐지? 이거 게임하는 수준 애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먹으면 게임 끝나는 거다. 알리랑 베인 넥서스, 넥서스. 끝내라, 볼베야. 타워 치라, 타워, 넥서스 치라. 넥서스 치라고, 볼베야. 볼베 어디 갔는데? 와, 존나 못한다. 결국 미니언 데리고 이겼네. 와, 플레 이런 새끼들. 이래서 프레이 선수가 한마디 했구나. 플레이어들이 다이아보다 제 듀, 듀오를 더 해야 된다. 이게 한 명 사람 데리고 가는 수밖에 없어. 이거 미니언밖에 믿을 새끼가 없잖아. 볼베 쌉소리하고 이지를 벌레짓하고 아칼리 집어 던지고. 최소 챌린저급은 돼야 플레이에서 오 대 일 하는 거야. 와.